혹시 매일 새벽 어두운 길을 걸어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면서도 내 인생의 방향이 맞는지 길을 잃은 기분이 들 때가 있나요? 바로 그 어두운 새벽 갑자기 두려움이 밀려와서 긴장이 될 때 저를 가장 놀라운 방법으로 인도해준 작은 들개의 충격 실화를 들어보세요. 아직 어두운 새벽 교회 가던 중 두려움이 밀려왔을 때 작은 들개 한 마리가 갑자기 나타나더니 앞장서서 저를 인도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작은 몸으로 저를 보호해주고 정확히 교회 입구까지 안내한 뒤 한번 저를 보더니 숲속으로 싹 사라지는 겁니다. 그때 주님을 깊이 만났습니다. 저는 깨달았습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리더는 거창한 지식이 아니라 주인의 마음을 알고 영혼을 잘 인도하는 개와 같은 안내자라는 것을요. 이 진짜 안내자는 자기 고집대로 짖지 않습니다. 주인만 온전히 바라보고 주인이 짖으라 할 때 짖고 멈추라 할 때 멈춥니다. 바로 갈렙처럼 온전한 순종을 가진 리더죠. 이런 안내자를 따를 때 우리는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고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이 삶에서 헤매고 있다면 주인만 바라보며 정확히 짖어줄 진짜 안내자를 찾으세요. 그리고 당신도 그 순종하고 충성하는 개가 되십시오.